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구별되어 부르셨습니다. 똑같은 책인데 구별된 책이라 하여 성경, 그리고 똑같은 사람인데 구별된 사람이라 해서 이제 성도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따로 끄집어내서 구별하셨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받은 축복입니다. 도대체 구원받은 나는 어떻게 변하였는가? 성경은 구원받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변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겉모습을 보면요, 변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들이 구원받아도 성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조금 변했다가 다시 돌아와요. 남자들이 이제 군대 입대하면 군대 이제 생활 패턴이 아침 새벽에 딱 일어나서 이제 운동하고 하루 일과 마치고 저녁에 딱 일찍 자고 이제 패턴대로 움직이거든요. 부지런해져요, 사람이. 근데 딱 군대 제대하는 순간 그 어머니들은 알 거예요. 2주 뒤면 다시 패턴이 돌아갑니다. <laughs> 바뀌어요. 사람의 성질은 그런 것 같아요. 수준이 변하는 것도 아니에요. 성질, 체질, 성격 그대로입니다. 그런데요, 딱 하나가 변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전인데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속에 거하십니다. 이거 하나만은 분명하게 변해요. 여기서 불신자와 다른 점이, 불신자는 아무리 자기가 아니라고 해도 죄송합니다. 그 사람 속에는 악령이 거해요. 그래서 점치러 가면 점깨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계속해서 점을 쳐야 돼요. 점도 치고 제사도 드리고 굿도 하고. 안 그러면요, 악령 귀신에게 늘 당할 수밖에 없어요. 이 사람들이 행복해서 점을 치고 굿을 하겠습니까? 그 액막이란 말도 있잖아요. 이제 자꾸 재앙이 들이닥치고 안 좋은 일이 생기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예요. 무서우니까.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은 순간 그것은 쫓겨나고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그렇다면요, 내 안에 더 이상의 악령, 또 내가 주인이 아니라 내 인생에 딱 성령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언제까지? 영원까지. 정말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속에 계시다면 고민할 것도 없고 우리가 고집할 것도 없죠. 그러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냐?
제가 여러분들보다 뭐 인생에 뭐 이렇게 높은 것도 아니고 <laughs> 또 제가 뭐 이렇게 배운 것, 더 배운 거 이런 거 없어요. 저는 딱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고린도전서 오늘 본문 말씀에 2장 10절에서 14절 성령 내주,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17절 성령의 인도, 그리고 사도행전 1장의 8절 성령 충만입니다. 이것이 딱 우리의 신앙생활이에요. 먼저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서 14절 성령이 함께 하십니다. 이게 응답 중에 최고 응답이에요. 우리가 기도 응답 해주세요. 뭐 하나님 뭐 응답 해주세요. 우리 삶에서 이번 주 뭐 응답이 됐어요. 그 응답들의 기준이 대부분 내가 원하는 게 내게 이득이 되고, 아니면 안 좋은 일이 생겼는데 그게 나중에 나에게 뭔가 깨달음이 되어지고, 그게 아니라 응답 중에 최고 응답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이 사실을 누리는 비밀이 있고, 이 사실을 딱 내가 이 사실을 이렇게 누리니까 이 속에서 말씀도 성취되고요. 요 비밀이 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걸 누리니까 제자도 붙여주고 전도 대상자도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진짜 응답 중에 응답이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거부하고 몸부림쳐도 하나님의 성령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나의 정체성을 항상 기억해야 돼요. 내 현실은 지금 많이 방황하고 갈등하고 있는데요. 문제 만나고 또 이제 많이 이렇게 낙심하고 넘어져 있어요. 그래도 내가 아무리 몸부림치고 그래도 내 정체성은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께서 오늘 고린도전서 2장 10절과 14절에 뭐라 말하냐? 2장 10절에 성령께서 나와 함께 계심을 믿는다고 하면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라 엄청난 지혜가 생기는 것이죠. 11절과 12절을 읽어보면 이것을 보고 믿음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은 성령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이 축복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믿음, 이 부분이 되어지면 성령이 역사하게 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여러분들은 가만히 있을 때, 있는데 믿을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성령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는 말과 또 역사한다는 말은 다른 말이죠. 시편 103편 20절과 22절에 성령이 역사할 때마다 하늘 문이 열린다고 해요. 여러분들이 가기도 전에 하나님은 미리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 축복을 누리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딱 믿을 때 이 성령은 역사하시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면요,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응답의 문이 열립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의 첫째예요. 두 번째로 요한복음 14장 16절과 17절에 성령 인도입니다. 내가 너희 안에 거한다고 해요. 이것이 무슨 말인가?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 움직이기만 하면 무조건 승리해요. 내 계획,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다 거하시면요, 불신자들이야 뭐 내 인생 내 주먹으로 살지, 그리고 내가 내 인생을 개척하지, 그렇게 가겠지만 하나님의 사람은요, 하나님의 성령이 내 삶을 세밀하고 정확하게 인도하십니다. 요셉처럼 노예로 가고 감옥소에 간 상황일지라도 그것조차 성령의 인도예요. 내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가야 돼요. 그럼 무조건 승리합니다. 성령의 인도가 무엇일까? 질문만 해도 역사가 일어나요. 우리가 이렇게 설친다고 하잖아요. 막 먼저 움직이고 그러지 말고 다 기도하면서 질문만 해도 역사 일어나요. 대부분 이것이 안 되죠. 사람들이 못 참고 딱 움직여버려요.
지금 성령 인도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성령 인도는 그때그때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 내게 주어지는 강단의 말씀을 딱 붙잡고 묵상해 보시길 바래요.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답이 나오지만 지금 현재 어떤 일이 있는지 하나님을 알게 하십니다. 그게 성령 인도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13절, 요한 1서 2장 20절에서 27절에 성령 인도를 받으면 모든 것을 알게 한다고 하셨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의 역사, 성령이 함께 있을 때, 있음을 믿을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라 했어요. 왜냐하면 이 혈루증 걸린 여인이 믿을 때 역사가 일어났고요. 백부장의 믿음을 보고 네 믿음대로 될 것이다 했습니다. 그 말을 한 순간 종이 나았어요. 믿을 때 성령이 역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불신앙에 빠질 때 사실상 흑암은 여러분들을 딱 사로잡아요. 그러나 성령의 인도를 받을 때 하나님의 모든 지혜, 모든 것을 알게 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니 믿는 것은 시간도 많이 안 걸려요. 성령의 인도를 받는 여러분들은 조금만 내 틀, 내 생각을 버리고 조금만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잡으면 인도받게 되어 있어요. 성령 인도 받으면요, 하나님이 정확하게 인도하십니다. 설사 그것이 감옥과 노예 현장이라도 흔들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성령 충만이에요. 우리 능력으로 어떻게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까? 3단체를 보다 뭐 불신자들에게 인생의 목표가 3단체만큼 성공이겠지만 우리의 목표는 그 성공을 넘어 그 사람들을 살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체질과 우리의 능력으로 어떻게 이 사람들을 살릴 수 있겠습니까? 내 능력이 아니라 성령 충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안 하려고 해도 우리의 습관, 체질, 우리의 무능이 있어요. 또 심각한 줄 알면서도 우리의 영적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꺾는 방법이 성령 충만을 받는 거예요. 각인, 뿌리, 체질 뒤집는 방법, 이것이 성령 충만함을 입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약속하십니다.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스가랴서 4장 6절에 약속하셨어요. 힘으로 능으로 할 수 없지만 나의 신으로는 되느니라.
요엘서 2장 28절에 말세의 남녀 종에게 물 붓듯이 부으리라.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되라가 아니에요. 되라라고 했으면 우린 죽었어요, 그냥 완전히. 근데 되리라. 이것이 성경적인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믿는데 오늘 갈 현장, 내가 있는 현장, 가정, 뭐 직장, 아니면 뭐 친구들과의 만남, 사업, 산업, 모든 현장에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성령이 역사하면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 군대가 동원되어 그 현장의 흑암 세력이 꺾입니다. 요즘 같은 과학시대에 무슨 말이냐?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러고 있는 동안에도 지금 이 시간에도 흑암 세력은 귀신, 무당, 이 흑암 세력은 전 세계에서 지금 역사하고 있습니다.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조금만 바라보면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을 발판으로 하고 조금만 바라보고, 그리고 우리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 달라고 조금만 기도하면 하나님은 놀라운 응답의 문을 열어요. 결론입니다. 우리는 이미 응답 중에 응답을 받았어요. 우리의 정체성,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축복은 영원합니다. 설사 지금 내가 흔들리고 문제 속에 있고 몸부림치더라도 그건 변하지 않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혼자 있을 때에 나만의 이 시간을 반드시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모님이 믿음이 좋아요. 목사님이 믿음이 좋아요. 우리 분과 공부 선생님들이 믿음이 정말 좋아요. 죄송하지만 그건 그들의 믿음이고요. 하나님과의 신앙생활은 나와 하나님과의 단 둘만의 시간입니다. 혼자 있을 때에 반드시 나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사실을 누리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래요. 조금만 기도의 깊은 단계, 특별히 이렇게 아침 시간, 새벽 시간에 딱 들어가시길 바래요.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특별히 제가 교회에 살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제 밖에 나갔다가 <laughs> 들어왔다 갔다 보면 교회 안에서도 이제 오셔서 다 이렇게 묵상하시고 이렇게 나름대로 이제 이렇게 기도하시고 찬양 듣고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옛날에 뭐 청년들 중에도 있고, 저기 집사님이나 아니면 이렇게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도 오셔서 딱 이렇게 기도하시고 이래요. 모를 것 같지만 제가 교회 제가 봐요. 그분들은 모르겠지만 어제도 저녁에도 이렇게 운동하고 딱 오는데 이렇게 교회 안에서 한 분, 어느 성도님 한 분께서 딱 이렇게 있더라고요. 보면 이제 저도 야, 나도 이제 교회 안에 있는데 믿음이 나도 생겨요. 이렇게 기도의 등불을 끄면 안 되는데. <laughs> 만약에 우리 성도님들 특징 보면 이제 대부분 집이 가깝더라고요. 보면 만약에 집에서 좀 내가 이게 좀 어려울 것 같다, 체질이 좀 집에서는 이게 잘 안 된다 그러면 교회에 딱 오셔서 하루에 많지도 않습니다. 하루에 뭐 5분이든 10분이든 딱 집중해 보시길 바래요. 혼자 있을 때 반드시 이 시간에 들어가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그리고 나서 오늘 하루 편안하게 24시 하면 돼요. 오늘 하루 내게 보는 것, 들리는 것, 내 생각, 내 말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시키길 바랍니다. 특별히 뭐 문제, 내가 고민하고 있는 큰 문제가 있다면 또 집중적으로 기도해 보시길 바래요. 이것을 해보면 현장의 환경이 변하기 시작해요. 제가 말하는 건 문제가 왜 변한다 이 말이 아니라 강한 흑암 세력이 무너지게 돼 있어요. 이것이 성도가 누리는 축복입니다. 이 비밀을 가지고 하나님과 딱 통하는 거예요. 이거 신자가 받은 축복이에요. 하나님 자녀가 이 사실을 누리는 거지, 하나님 자녀가 아니면 모릅니다. 이런 것도. 그래서 이걸 우리 하나님과 딱 통하는 비밀을 가지고 이걸 누리시길 바래요. 하나님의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 축복을 누리는 전 성도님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바로 이 시간에 성령께서 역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어두운 생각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의 상처된 부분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숨은, 우리의 내가 알고 있는, 남이 알고 있는, 나도 모르는 숨은 오래된 영적 문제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무지, 무능력을 깨우쳐 주시옵시고, 또 혹여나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병드신 부분이 있다면 병든 부분이 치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가기도 전에 우리의 모든 현장에 주의 천사를 앞서 보내사 하나님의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큰 응답을 보는 모든 성도님들이 희망을 얻는 축복에 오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